이거 공선법 무죄 나올 거야, 위증교사 무죄 나올 거야, 그런 얘기들 주변에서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그 얘기가 얼마나 허망한지 그 부분에 대해서 반박을 제가 좀 해드리겠습니다. 성남시 공무원들 국토부로부터 협박 받은 적 없다. 그리고 용도 변경 안 하면은 직무유기 문제 삼겠다. 그런 거 없었다. 국토부에 물어봤단 말입니다. 아니라는 답까지 받았어요. 그래서 시장님한테 보고를 했어요. 그러니까 헷갈릴 여지도 없었다는 거예요. 송영길 전 대표의 방송 발언을 왜 검찰이 증거로 제시를 했을까요? 바로 이재명 측의 무죄 주장 때문입니다. 더 기가 막힌 것은 이재명 스스로가 이재명의 발목을 잡았다. 국토부 핑계를 댔다는 것 자체가 이게 떳떳하지 못하고 특혜적 요소가 있다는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조선일보 법조전문기자 양은경입니다. 자, 오늘 판읽기는 왜 이제 이 주요 사건들 재판이 뭐 선고가 멀지 않았다 그런 얘기 나오니까 아이고 공선법 무죄 나올 거야, 위증교사 무죄 나올 거야, 그런 얘기들 주변에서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주로 이제 뭐 민주당 주변에서 나오는 얘기들, 그리고 이제 그걸 상당히 좀 의도적으로 퍼뜨리는 뭐 그런 사람들에 의한 얘기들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오늘은 그 얘기가 얼마나 허망한지 그 부분에 대해서 반박을 제가 좀 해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이게 도는 얘기일 뿐만 아니라 그 얘기를 방송에 나와서 한 사람이 있습니다. 민주당의 친명계 좌장이죠. 정성호 의원이 얼마 전에 그런 얘기를 방송에서 했었어요. 그 6일 날 이재명 전 대표의 무죄를 확신한다. 그래서 진행자가 아니 지금까지 보면은 뭐 이화영이니 뭐 김성태니 뭐 이렇게 재판 관련해서 이름 나왔던 사람들 다 유죄 나왔는데 이게 어떻게 무죄가 나올까요? 라고 물어보니까 정성호 의원이 뭐라 그러냐면은 이거 엄청난 규모의 압수수색 그리고 대규모 검사들 이렇게 투입됐는데도 증거 안 나왔잖아요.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진행자가 또 이제 공직선거법 위반이나 위증교사 뭐 이런 사건들이 이제 어떻게 결과 예상하시냐 그러니까는 아 특히 이 사건들 같은 경우에는 내달이나 10월 중에서 뭐 결과 나올 것 같은데 이거는 특히 더 무죄로 보고 있다라고 정성호 의원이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건의 수사가 정적 제거를 위한 정치적인 탄압이다 뭐 그런 얘기도 했고, 어느 정도 억울한 게 아니라 매우 억울하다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재명 전 대표나 가족들이 부정하게 금품을 수수한 증거가 안 나왔다라고 하면서 사법부가 정의롭게 판단할 것이다 라고 했는데, 과연 이 얘기가 맞는지 제가 하나하나 뜯어서 반박을 해보겠습니다. 금전을 수수했다는 증거가 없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금전 수수한 거 가지고 재판하는 거 아니죠? 공직선거법 위반, 당선 목적으로 거짓말을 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위증교사, 그러니까 위증을 시켰다는 것이고 금전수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사실 뭐 이런 식으로 따지면은 정작 박근혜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금품수수가 요건인 뇌물죄였어요. 그런데 박근혜 전 대통령 가족들 직접 돈 받은 거 나왔나요? 안 나왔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뇌물죄를 갖다가 유죄를 인정해서 징역 20년 선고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좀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이렇게 지금 공직선거법이나 위증교사가 금품수수가 요건이 아니라는 거는 뭐 누구보다 더 잘 알고 있을 사람이 정성호 의원이에요. 정성호 의원 약력 잠깐 불러드리면은 서울법대 나왔고요. 변호사 출신이고 사법연수원 18기예요. 18기면은 이재명 전 대표하고 동기이기도 하고 법조 경력으로 저도 어마어마한 고참이죠. 그 18기면은 이제 보통 남자들 같은 경우에 법무관 생활을 시작하는 게 이제 1989년이거든요. 그러니까 법무관이 군대 복무를 대신해서 거기에서 이제 판검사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그때부터 시작한 법조 경력만 해도 지금 몇 년이야? 벌써 35년이에요. 그 정도 경력의 법조인이 이 공직선거법이나 위증교사가 금품수수가 요건이 아니라는 거는 뭐 이건 모를 수가 없는 건데 어떻게 보면 일부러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재명 전 대표가 결백하다, 검찰 수사가 부당하다, 이거 강조하려고 어떻게 일종의 어떤 프레임 하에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검찰 그렇게 많이 투입되고 대규모의 압수수색을 했는데 증거가 안 나왔다? 과연 그런지 한번 보겠습니다. 많이도 안 보고 하루 재판, 그것도 하루 종일 이루어졌던 것도 아니고 반나절 했던 재판 하나 한번 볼게요. 어떤 재판이냐면은 공직선거법 위반이고, 공직선거법 위반 아시다시피 두 가지로 진행이 되고 있죠. 김문기 모른다, 국토부 협박. 대부분 다 끝났고 이날은 국토부 협박 부분에 대해서 서증조사가 진행되는 날이었어요. 7월 12일 날 나온 증거만 볼게요. 국토부 협박 부분 다시 한번 상기를 시켜드렸습니다. 문제가 됐던 게 백현동 4단계 용도 변경에 대해서 특혜 의혹 제기가 되니까 여기에 대해서 이재명 전 대표 당시에 이제 경기지사로서 국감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죠. 아, 그거는 이 국토부에서 용도 변경 안 해주면은 직무유기로 문제 삼겠다고 협박해서 어쩔 수 없이 한 거다 라고 대답을 했는데 이게 거짓말이라는 거잖아요. 그런 협박이 있지도 않았고 지자체장이 알아서 결정한 것이다. 그래서 거짓말이다 라고 검찰이 기소를 한 사안인 거죠. 자, 이 사건에 대해서 지금 검찰이 이 진술 조서들을 이날 이제 제시를 했어요. 근데 너무 많아서 내용은 다 제시도 못해요. 이 누구누구의 진술조서 이것만 제목만 한번 들어볼게요. 전현직 성남시 공무원 유모, 전모, 장모, 김모, 이모, 신모, 지모, 황모, 이모 9명이에요. 이 사람들만. 그리고 전직 국토부 공무원 손모, 정모, 박모, 정모, 김모 5명. 그리고 전직 한국식품연구원 직원 문모, 홍모 이 사람들의 진술이 다 증거로 있습니다. 라고 이날 이제 검찰이 공표를 했어요. 지금까지 뭐뭐뭐뭐 제가 언급한 사람만 16명입니다.
이 사람들이 다 뭐라고 했을까요? 성남시 공무원들, 국토부로부터 협박 받은 적 없다. 그리고 이게 뭐 혁신도시 특별법상 뭐 의무조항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따라서 뭐 용도 변경 안 하면은 직무유기 문제 삼겠다. 그런 거 없었다. 그리고 내가 아니더라도 혹시 전임자 때 그런 게 있어서 내가 인수인계를 받았나? 그런 것도 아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런 게 없었더라도 소문이라도 있었다? 그것도 아니다. 라고 다 그렇게 진술했다는 거예요. 국토부 공무원, 한국식품연구원 직원들 다 마찬가지로 그렇게 진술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같은 취지로 법정에서도 증언을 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제가 뭐뭐뭐 이름 언급한 사람만 해도 16명이 다 그렇게 아, 그런 거 없었다 라고 그렇게 검찰에서도 진술을 하고 법정에서도 증언을 했다는 겁니다. 자, 이 사람들이 이재명 전 대표를 갖다가 처벌받게 하려고 일치단결해서 다 그렇게 진술했을까요? 이거는 사실 요즘 같은 세상에 이건 말도 안 되는 그런 개연성인 거죠. 이 사람들 진술만 있는 게 아니라요. 공문도 있어요. 국토부가 2014년 12월 9일 날 성남시에 회신을 한 거예요. 그 성남시가 물어봤어요. 그때 당시에도 아, 이거 혹시 이거 용도 변경하는 게 우리가 혁신도시 특별법에 따라서 의무적으로 해줘야 되는 사항인가요? 라고 국토부에 물어봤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아니에요. 이거는 혁신도시법 그 적용 사항이 아니고요. 용도 변경할지 말지는 성남시가 알아서 판단하세요. 라고 회신을 했다는 거예요. 당연히 그 회신 공문 검찰이 증거로 확보를 했겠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이렇게 국토부에서 의무사항 아니다, 너네가 알아서 해 라는 것을 그때 당시에 성남시 공무원이 이재명 시장한테 보고까지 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증언을 했습니다. 아까 제가 이 언급한 이 전모라는 이 성남시 공무원이 아, 그때 그런 공문 회신 받았고요. 시장님한테 보고했습니다. 라고 그렇게 증언까지 했어요. 이렇게 보면은 헷갈리기도 어려운 상황이에요. 2014년 당시에도 혹시 이거 우리가 이거 용도 변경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라고 헷갈려서 조금 의문이 있어서 국토부에 물어봤단 말입니다. 아니라는 답까지 받았어요. 그래서 시장님한테 보고를 했어요. 그러니까 헷갈릴 여지도 없었다는 거예요. 이거를 갖다가 지금 뭐 대선 주자로 나가겠다는 사람이 국감에서 이거 지금 혁신도시 속상 의무사항이라서요. 우리가 이거 안 하면은 직무유기로 처벌받는다고요. 라고 굉장히 자신만만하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이게 허위가 아니면 뭐가 허위겠어요. 이거는 너무나 확실하게 허위성이 증명이 되고 거기에 부합하는 증거들도 굉장히 많은 그런 사건입니다. 자, 이거 어떻게 확보됐겠어요? 그거 기관들이 다 자발적으로 제출했을까요? 아니죠. 검찰에서 대규모 압수수색하고 그리고 수십 명의 검사들이 대규모 투입되고 그렇게 해서 검찰 수사의 결과 이렇게 증거가 나온 겁니다. 이날 그 제시된 증거 중에서는 송영길 전 대표 발언도 있었어요. 이 발언을 했을 당시가 민주당 당대표였었죠.
아시다시피 본인 지역구를 갖다가 그 대선에 낙선한 이재명 전 대표한테 헌납을 하고 본인은 돈봉투 사건으로 구속까지 된 그런 정말 비운의 인물이죠. 그때 당시에 이제 검찰이 제시한 증거 중에는 이 송영길 당시 당대표가 경기지사였고 대선 예비후보인 이재명을 위해서 한 그런 발언도 있었습니다. 어떤 거냐면은 2021년 10월 17일 뭐 방송에 나와서 그 다음 날이 국감이었거든요. 경기도 국감 앞두고 방송에 나와서 이재명 당시 지사한테 본인이 당대표로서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아, 이거 대통령 후보 인사청문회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임하세요라고. 그러니까 경기도의 도정을 점검하기 위한 통상적인 국감이 아니라 사실상 대통령 후보 검증을 위한 인사청문회였다 라고 본인도 그렇게 생각을 했고 그렇게 생각하고 임하라 라고 이재명 전 대표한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아, 처음에는 우리도 국감이 안 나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왜냐하면은 그냥 빨리 도지사 사퇴하고 그냥 대통령 예비후보로 등록을 해야지 선대위도 구성을 하고 할 수 있으니까요. 저도 기억하는데 그때 당시에도 이재명 당시 지사가 현직을 언제까지 유지할 것인가, 과연 국감까지 현직을 유지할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함이 많았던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본인도 아예 빨리 사퇴하고 그냥 대선 준비해라라고 했는데 그때 당시 이재명 본인하고 통화를 해보니까 되게 자신 있더라. 그러면서 언론에서 당시에 제기됐던 대장동이라든지 백현동 의혹 여기에 대해서 내가 그냥 해명하겠다. 그거 편집되지 않은 채로 그대로 국민한테 설명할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본인이 얘기를 하더라 라고 이제 송영길 당시 대표가 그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은 결과 잘 나와서 이재명 후보한테 반전 계기가 될 걸로 확신을 한다. 그런 얘기까지 했습니다. 송영길 전 대표의 방송 발언을 왜 검찰이 증거로 제시를 했을까요? 바로 이재명 측의 무죄 주장 때문입니다. 뭐라고 무죄를 주장하냐면은 아니 내가 국감에서 발언했지 선거 유세에서 발언한 게 아니잖아요. 국감 발언은 경기도 지사로서 기관장으로 한 거니까 이거는 선거하고 무관하다고요. 그러니까 공선법 무죄라고요. 라고 그렇게 이 재판에서 주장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검찰이 아이고 아니에요. 당신네들이 그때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민주당 차원에서도 이거는 대선 후보 검증 차원의 청문회라고 생각한다고 그렇게 당대표가 얘기했잖아요. 라고 그렇게 증거를 제시한 겁니다. 보니까 어떠세요? 그때 당시에 송영길 대표 입장에서는 이재명 후보를 띄워주고 도와주려고 생각을 하고 언론에 그렇게 얘기를 한 거잖아요. 그런데 역으로 그 발언이 이재명 전 대표의 무죄 주장, 형사재판에서의 무죄 주장에 어떻게 보면은 발목을 잡는 그런 결과가 된 겁니다. 자, 근데 이게 지금 이재명의 발목을 잡는 게 송영길뿐만이 아닙니다.
더 기가 막힌 것은 이재명 스스로가 이재명의 발목을 잡았다. 그래서 그 증거로 검찰이 제시한 것들도 있습니다. 뭐냐면은 이재명 당시 지사가 페이스북에 올린 글들 그리고 언론 인터뷰 내용이에요. 2020년 6월 23일 날 이재명 지사가 페이스북에 이제 글을 올렸는데 뭐냐면은 친형 강제 입원 관련해 가지고 왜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기소가 됐었잖아요. 그때 1심은 무죄 났는데 2심 어떻게 됐어요? 벌금 300만 원 당선무효형 나왔죠. 그게 대법원에서 뒤집어졌잖아요. 근데 뒤집어지기 전에 대법원에 상고를 한 상태에서 이 상고 이유를 주장하는 그런 서면을 갖다가 본인 페이스북에 공개를 했거든요. 그 내용이 뭐냐면은 상대 후보가 나한테 그렇게 불리한 허위 의혹을 제기하는 상황에서 내가 내 억울함을 스스로 소명하는 게 이게 선거에서도 더 공정하다라고 생각을 했다라고 이제 본인이 썼다는 겁니다. 이거를 검찰이 제시를 한 이유는 이 사람은 본인이 억울하다고 느끼면은 항상 이런 공적인 자리를 해명의 장으로 활용해 왔던 사람이다. 그거를 갖다가 보여주려고 이 증거를 제시를 한 거예요. 이런 게 하나만이지 않겠죠. 더 있습니다. 경향신문에서 이런 기사를 썼습니다. 이재명 본선에서는 더 자유로워지고 더 시원해질 것. 이게 뭐냐면은 그때만 해도 이제 본선이 아니라 민주당 내 경선을 앞두고 있었잖아요. 그때 2021년 국감에 당신 국감 나가면은 대장동도 있고 백현동도 있으니까 야당에서 엄청 공격할 텐데 그런 걱정이 있었는데 그때도 되게 자신만만하게 제가 그동안에도 국감에서 엄청 공격받았는데 그때마다 지지율 올라갔어요. 이번에도 그렇게 만들 수 있어요. 라고 인터뷰를 했어요. 그래서 그 인터뷰 기사가 났는데 그거를 갖다가 본인 블로그에 게시를 한 거예요. 그 본인 블로그에 게시를 한 뜻이 뭐겠어요? 이 마음이 내 마음이라는 거잖아요. 나는 이번 국감에서도 이렇게 자신만만하게 해명하고 치고 나가서 내 대선 후보 지지율을 올릴 자신이 있다. 본인 스스로도 그렇게 국감을 대선 후보로서의 어떤 해명의 장으로 활용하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줬다라고 검찰이 제시를 한 겁니다. 또 있어요. 2021년 10월 15일 날 기자간담회 그 발언하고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국감 직전이죠. 10월 18일 날 국감이었으니까 그때 10월 15일 날 기자간담회에 대선 예비후보 자격으로 의총에 참석을 하고 기자들을 만나서 뭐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아이고 민간업체들이 개발이익 나눠먹고 걸리니까 이재명 때문이라고 그렇게 정치 공세를 하는 거예요. 이거 내가 국민들한테 설명할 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왜 계속 본인이 대장동 사건에 대해서 하는 얘기가 그거잖아요. 민간업자들끼리 나눠먹고 다 이재명 때문이라고 지금 나한테 덮어씌우는 거다. 이거 내가 해명하겠다라고 그때 당시에도 기자들한테 얘기를 했고, 마찬가지로 국감에서 내가 해명하겠다. 국감을 대선 후보로서 어떤 의혹에 대한 적극적인 해명의 장으로 활용하겠다라는 증거물로 이 영상까지 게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도 국감이 경기도 도지사로서 받는 국감이 아니다라는 걸 보여줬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도 이 국감을 있던 경기도 도지사로서의 도정에 대해서 감시를 받는 게 아니라 대선 후보로서의 제기된 의혹에 대해서 해명하는 장으로 활용했다는 것을 이렇게 본인 스스로도 보여주고 있다. 네가 지금 이렇게 주장하는데 이거는 너 행동에 비춰서도 이거 아니야 라고 검찰이 제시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뭐 증거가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재명 전 대표 변호인 측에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날. 아니, 검찰이 보니까 불리한 증거는 다 뺐네요. 예를 들어서 용도 변경이 1단계 자연녹지에서 4단계 준주거까지 아주 드라마틱하게 올려준 게 이게 특혜다라고 그렇게 의혹이 제기가 됐잖아요. 근데 이재명 전 대표 측 입장은 성남시 공무원들 자기네들끼리 이 토론을 통해서 결정을 한 거고 이 준주거로 가자고 한 가장 중요한 공무원이 성남시 공무원 이모 씨였는데 이 사람은 조사도 안 했더라. 왜 그랬냐. 너네 이거 사람 조사하면은 이 준주거로 용도 변경 해준 게 특혜다. 이거 너네 프레임인데 이거 깨지니까 그런 거 아니냐 라고 이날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뭘 주장을 했냐면은 개발업자 정바울 씨. 정바울 씨도 2단계가 차라리 낫다. 4단계. 그러니까 준주거는 난 별로 바라지 않았다. 그렇게 얘기를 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이종일반으로 바꿔주면은 내가 2,500억 버는데 4단계로 준주거로 하면은 오히려 돈을 더 적게 번다. 1,000억밖에 안 번다. 뭐 내가 원하질 않았는데 준주거까지 됐다라고 개발업자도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왜 이 사람 조사를 안 하고 적극적으로 증거 제시를 안 하냐라고 그렇게 주장을 한 겁니다. 자, 일견 들으면 조금 혹하시죠. 정말 이 사람들 말대로 검찰이 자기네들한테 불리한 증거 다 뺀 거 아니야? 라고 그렇게 혹하실 수 있는데, 자, 보세요. 검찰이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반박을 합니다. 자, 일단 공소사실하고 아무 관련이 없어요. 지금 이 사건은 뭐예요? 공직선거법 위반. 공직선거법 위반은 선거를 앞두고 선거 당선 목적으로 거짓말을 했냐 안 했냐를 가리는 것이지 지금 백현동 사업이 특혜냐 아니냐를 가리는 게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백현동은 별도로 배임으로 재판 중입니다 라고 그렇게 해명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명을 하면은 뭐 이것도 맞는 얘기인데 그러면은 진짜 이거 백현동도 문제 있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자, 제가 다시 한번 해설을 해드릴게요. 거기에 대해서. 공소사실이 지금 그 공직선거법 위반은 특혜 여부가 아니라 그러니까는 용도 변경 과정에서 지자체장이 알아서 했는데 이거를 마치 국토부가 협박한 것처럼 거짓말을 했다라는 게 공소사실이고요. 그러면 특혜가 있었냐 없었냐 이거는 이제 공소사실하고 별도로 한번 따져봅시다. 용도 변경에 문제가 있다는 거는 판결문에 그대로 다 드러나 있어요. 누구 판결문이냐면은 왜 앞서 제가 판읽기로 해드렸었죠. 김인섭 판결문. 자, 김인섭이 어떤 사람이에요? 소위 말해서 허가방 이렇게까지 통할 정도로 안 나는 허가도 이 사람을 통하면 다 된다. 이 사람이 왜 그렇게 허가방일 정도로 막강한 힘을 가졌겠어요? 바로 이재명 전 대표와의 관계 때문이죠. 어떤 관계냐? 이재명 전 대표 성남시장 할 때 자기 사재 털어가지고 선거 사무실 털어줬어요. 그리고 자기 사재 털어가지고 여론조사도 돌려줬어요.
이거 다 김인섭 판결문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무슨 일이 있으면 자기가 사업상 어려운 일이 있으면은 다 얘기를 했어요. 누구한테? 정진상한테. 정진상 어떤 사람입니까? 이재명 전 대표의 오른팔 같은 사람이잖아요. 자, 그래서 김인섭 씨가 자기 백현동 사업한다라고 정진상한테 당시 얘기를 했다는 것이고, 그래서 이 지금 같이 사업하는 정바울 씨가 이종일반으로 바꿔달라고 했는데 어떻게 됐어요? 반려됐죠. 그러니까는 이 김인섭 씨가 정바울 씨한테 한 번 더 넣어봐라 그런 얘기까지 했고, 그리고 또 두 번째 넣었는데 또 안 됐죠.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는 안 되긴 했지만은 성남시에서 이제 어떻게 했냐면은 지금 R&D하고 주거용지 비율이 있는데 이 업자 입장에서는 주거용지 비율이 더 높은 게 좋거든요. 근데 R&D 비율을 조금 더 많이 하면은 우리가 준주거로 해서 용도 변경 해줄게 라는 그런 내부적인 지침이 있었던 상황이고, 그런 것들을 다 전달을 받았어요. 보통 건설업자들은 상상을 할 수 없는 상황이죠. 시의 내부 지침을 갖다가 다 전달을 받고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이런 과정들이 김인섭 판결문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재명 전 대표 쪽에서 아까 공소법 재판에서 2단계, 4단계 이것만 문제를 삼는데 이 사건의 이 백현동의 특혜 요소는 4단계 용도 변경뿐만 아니고요. 주거용지 대 R&D 용지 비율, 이것도 원래는 R&D 용지 비율이 더 높아야 되는데 6대4가 돼야 되는데 뭐 5대5로 하다가 나중에는 뒤집혀가지고 주거용지 비율이 더 높은 주거용지 대 R&D가 6대4로 그렇게까지 됐어요. 특혜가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원래는 공사가 참여하기로 했었는데 성남 도개공, 이것도 개발업자 정바울 씨가 아니, 공사 참여하면 공사까지 끼면 우리가 먹고 남을 게 없다. 공사 떼어달라. 이것까지 김인섭 씨한테 청탁을 하고 김인섭 씨가 정진상 씨한테 얘기를 하고 그래서 이것까지 관철이 됩니다. 이런 어마무시한 특혜 요소들이 다 김인섭 씨 판결문에 다 드러나 있습니다. 검찰이 당연히 이것도 증거로 제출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정바울 씨 진술이라든지 뭐 이런 성남시 공무원들 진술 이런 거 다 제출이 돼 있어요. 근데도 왜 이런 얘기를 하냐? 이렇게 해서 상황을 호도하려는 거죠. 재판에서 이렇게 변호인이 얘기를 하면은 또 이제 일부 좌파 매체 이런 데서 자 이거 봐라, 검찰이 자기네 불리한 증거들 다 뺐다, 이거 무죄 나온다, 이렇게 호도할 수 있는 빌미를 어떻게 보면은 제공을 하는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한번 상식적으로 따져보세요. 변호인 말대로 2단계에서 4단계 용도 변경한 게 오히려 이게 개발업자한테 불리한 거다, 특혜가 아니다라고 하면은, 아니 그거 국감 때 물어봤을 때 그렇게 얘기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2단계에서 4단계 변경한 게 오히려 특혜 아니에요. 이거 개발업자가 더 싫어하는 옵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공익을 위해서 이렇게 했어요 라고 그때 이재명 지사가 얘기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왜 국토부 핑계를 대요? 국토부 핑계를 댔다는 것 자체가 이게 떳떳하지 못하고 특혜적 요소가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런 주장 자체가 2단계에서 4단계로 용도 변경한 거 특혜가 아니다라는 것 자체가 이건 이재명 대표 입장을 더 꼬이게 만드는 그런 주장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무죄가 나올 것 같으면은 그냥 빨리 재판 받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떤 상황에서 재판이 아니더라도 내가 억울한 상황이 있으면은 그거 빨리 얘기하고 소명 받고 나는 일상으로 돌아가는 게 그게 모든 사람들의 바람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했어요? 이 공소법 재판 1심만 해도 6개월 내에 선고까지 나야 되는 재판이 지금 재판 결심, 그러니까 구형까지만 해도 24개월, 법정 기한의 4배 넘게 지금 걸리고 있잖아요. 이거 재판부에서 이렇게 느리고 싶어 했겠어요? 아니죠. 뭐 본인이 중간에 뭐 선거운동한다, 당대표 일정 있다, 단식한다. 그렇게 해서 늘어진 측면이 굉장히 많잖아요. 여러분 이것만 기억하세요. 무죄 받을 것 같으면은 떳떳하면은 빨리 재판에서 빨리 무죄를 받는 게 피고인으로서는 가장 바람직한 옵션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선고 얼마 안 남을 테니까 이런 얘기들 아마 좀 많이 들려올 겁니다. 민주당에서도 여러 스피커들이 방송이나 이런 데 출연해서 뭐 이런저런 얘기들을 하실 텐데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런 기준들, 이런 증거관계들 확실히 기억하고 보시면은 그런 얘기들이 휘둘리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의 판읽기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또 재밌는 얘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